저는 원래 흰색을 좀 잘 입는 편이고.
아, 흰색 좋아하고 검정색 좋아하고.
그냥 일단은 조금 휴식 기간을 갖고요. 이제 이번 주에 들어와서 훈련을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.
네, 강소휘 선수 좀 어떻게 지내세요?
네, 저도 일단 뭐 휴가 기간 동안 집에만 있다가 이제 복귀해서 엄청 열심히 운동하고 있어요.
마주 대시고 오케이.
네, 먹고 싶은 거 일단 좀 다 먹은 것 같아요, 집에서.
어떤 음식 좀 좋아하세요?
저 치킨을 진짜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집에서 치킨 시켜 먹고.
어떤 브랜드 좋아해요, 치킨?
치킨이, 치킨은 거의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강소휘 선수 좀 어, 어떤 음식 좋아하나요?
음, 아, 먹고 싶은 거 많았는데 그 뭐지? 밖에 나가기가 무서워갖고 그냥 집에서 그냥 배달 음식만 시켜 먹었던 것 같아요.
음, 어떤 거 시켜 먹어요, 주로 집에서?
음.
음, 이번에 가서 그 고구마 피자? 네, 고구마 피자 시켜 먹고.
어,
아, 근데 집에 있으면 별로 안 땡겨갖고.
집밥을 많이 먹게 되죠.
어, 네, 근데 집밥을 엄마가 해줘야 먹어요.
그거는. 아, <laughs> 요리, 요리 실력이 아직.
안 해주면 못 먹어요. <laughs> 네.
일단 저희가 준비한 만큼 좀 좋은 결과가 나와서 되게 감사하고 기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
어, 저도 되게 근데 우승하면은 진짜 너무 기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 기쁜 게 너무 짧게 가서 좀 아쉬웠어요. 그냥 그 감정이 되게 아, 우승했다, 와, 너무 좋아. 이게 한 십 분도 안 갔던 것 같아요.
<laughs> 그날 좋았던 게 끝났네.
네. 그날 바로 사라져버렸어요.
어,
저희도 이제 연습 경기 갔을 때 저희가 다 졌거든요. 그래서 아 그냥 좀 떨리고 그냥 긴장되는 마음도 있지만 그냥 준비했던 것만큼 그때까지 잘해왔으니까 해보자. 그리고 즐겨보자. 우리 후회 없이 한번 해보자라는 말을 좀 같이 팀원들한테 하고서는 시작을 했거든요.
네.
근데 그 부분에서 이제 다들 이제 좀 동감이라고 해야 되나? 그렇게 좀 했, 이제 동의를 해서 이제 다 같이 뛰어놀면서 이제 정말 미친 듯이 놀았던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래요?
<laughs> 평상시에 칭찬 안 해주시나, 두 선수?
잘 듣지 못해가지고요.
네. 칭찬 안 해요.
<laughs> 그래서 또,
혼나기만 해가지고.
네. 다 공격수 책임이라고.
<laughs> 듣지 못했습니다.
어,
맞아요.
네, 일단 저희가 이제 큰 공격수다 보니까 저희한테 바라시는 게 좀 더 많이 있고 크신 것 같아요.
네.
그, 그 부분에서는 저희도 하려고는 하는데 사람인지라 네.
음, 네. 아, <laughs> 음,
맞아.
백 퍼센트는 다 못하고 <laughs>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
저희가 이제 득점을 내고 포인하고 하는데도 분위기가 좀 안 살 때가 있어요.
네.
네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한번 아, 우리 한번 뛰어볼까? 힘들겠지만 좀 뛰어보자 라고 이제 말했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결승전에 이제 소희가 이제 미친개 작전에 돌입하겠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.
음. 아, 어,
네, 그래, 그래서 이제 딱 그 이제 가-, 들어가기 직전에 오늘도 한번 미친 듯이 뛰어보, 뛰어보고 후회 없이 하자라고 하니까 다들 그렇게 잘 나왔던 것 같아요.
네.
네.
어, 소희는 일단은 되게 하고 싶은 게 많은 선수 같아요. 되게 봤을 때 욕심도 많은 선수고 뭐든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좀 해내는 선수인 것 같아요.
음,
저는 <laughs> 이게 좀 자기 절제를 좀 못하거든요. 하고 싶으면 꼭 해야 되고 막 이런데 언니는 좀 뭐랄까 아, 침착하고 자기 절제를 잘하는 것 같아요.
아, 강소휘 선수, 아, 절제력이 좀, 음, 음,
년도 아니지, 십오 년도.
십, 어, 십, 저 드래프트
어, 아, 여기 와서,
네, 네, 처음
네, 처음 봤어요.
아, 그러면 좀 연령별이나 좀 어릴 때는 맞붙은 적 없나요?
세 살 터울이어가지고요.
네, 이렇게
아, 아,
제가 고등학교 올라오면 중학교 삼 학년이고 이랬었어요. 신인 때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냥 정말 고등학생이구나, <laughs> 애때구나.
아,
네,
동글동글했지.
어,
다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처음에 들어왔을 때 언니들이 막 그렇게 생각했듯이 저도 그런 것 같아요.
아, 동글동글. 이게,
언니 좀 뭐랄까 좀 약간 차도녀 같아 보였어요. 아, 좀 차, 차갑게 생겼다?
아, 아, 지금도 차갑나요?
약간. 네. 지금요? 아니요. 지금은 좀 애교도 많고 되게 생각하지 못한 그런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아, 어,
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게 무표정 있으면 다들 무섭다고, 차갑다고 그러고 웃을 때는 마냥 바보 같다고, <laughs> 빙구, 빙구 같다고.
어,
<laughs>
아, 이게 좀 같이 있고 그러면은 제가 좀 밝고 막 애교도 부리고 그런데 좀 이제 이제 배구 외적으로는 되게 좀 무뚝뚝하고 좀 약간 츤데레?
음, 네.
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어,
옆집 아저씨요.
옆집 아저씨, <laughs> 강소휘 선수님.
동네 <laughs> 백수 아저씨, <laughs> 낚시하는 아저씨.
돈 많은 아저씨. <laughs>
평소에,
감독님이 일단은 운동하실 때는 엄하게 하시지만 그래도 좀 분위기 좋게 가져가려고 할 때는 되게 잘 잡아주시고 같이 웃어주시고 하시는 분이라서 좀 팀 이렇게 밝게 가는 데는 좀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.
네, 네, 음, 네, 음, 강소휘 선수 한마디 해주시죠.
음, 감독님 놀 땐 놀고 할 때는 확실히 하는 스타일이라서 네, 그 공과 사가 되게 뚜렷하신 것 같아요.
네, 음,
저는 그 강남대 그 오르막길 있거든요.
아, 맞아요.
엄청 높아요.
네.
쭉 올라가는 길인데 진짜 너무 힘들어서 진짜 애들 맨날 욕하면서 올라가고요. 그 미끄러져서 너무
눈 올 때가 제일 힘들어요. 미끄러져가지고.
어,
진짜 옛날에는 그거 눈 많이 와가지고 세포 같은 거 타고 내려갔었어요.
예. 아, 진짜예요?
<laughs> 네, 진짜로요.
어,
언니들이랑 이제 밑에 내려가서 이제 막 뭐 일하고 이렇게 해야 돼가지고 타고 내려가고.
어,
<laughs> 재밌겠다.
<laughs> 할 때, 어렸을 때 그랬어요.
어,
그래서 제가 첫 번째 에프에이 때 일단 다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크게 보여드린 건 없지만 미루고 싶진 않다라고 말씀드려서 구단에서 되게 그거를 좋게 받아들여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치료가 됐는데 두 번째 에프에이 다가온다고 해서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. 내 할 것만 하면 될 것 같고 잘해서 잘 보여드리면 되지 않을까요?
부, 부담감보다는 좀 확 더 확실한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뭐 잘하면 이제 에프에이 때 뭐 연봉도 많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확실한 목표가 생기는 것 같아요.
음, 음,
확실히 팬분들이 좀 계셔야지 좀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아, 음, 좀 있어야 흥도 나고,
네, 그 뭔가 따뜻, 따뜻해요, 경기장이.
네. 와 해줘야 <laughs>
이렇게
아,
맞아.
사람들이 되게 많은 거랑 텅 빈 거랑은
응.
겨울에 추운데 사람들 많으면
되게
음.
좀 열이 나니까.
따뜻한데, 예, 근데 이제 없으니까 소리를 질러도 횡하고 좀 이런 게 있긴 해요.
추웠어.
음,
저는 그냥 뭐 항상 뒤에서 응원해줄게라는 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그냥 뭐 못할 때도 있고 잘할 때도 있는데 못했을 때도 그냥 정말 잘했다고 하고 잘했을 때는 더 잘했다고 그냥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.
음, 음, 그래서, 네,
언제든지 예, 그냥 응원할 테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그런 말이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.
음, 일단 진짜 지난, 지난 시즌 이 등 한 게 아쉬운 만큼 진짜 이번 시즌 더 열심히 준비해서 꼭 통합 우승 목표를 잡고 진짜 미친 듯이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네,
네, 저희가 한 단계씩 지금 성장하고 있는데 네, 마지막 목표는 또 이제 제일 꼭대기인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그것만 보고 바라보고 저희가 더 열심히 하고 준비할 테니까 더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래서 바라봤을 때 강소휘 선수의 형 선할.
아이고 좋네요.
아,
<laughs>
봤죠.
근데 그 정정했다고 하던데요?
근데 어, 러츠가 다시 최근에 정정했어요. 아, 혜진이가 개또라이, 소희는 그냥 또라이. <laughs>